환생포 제4회 구천냥.
아무래도 한 필에 2,000냥은 주어야 할 것 같군요.
키가 큰 선비가 말했다. 2천냥이란 말을 들은 열동영감은 자신의 귀를 의심했다. 저런 어디에도 쓸 곳 없는 흉한 무명베가 한 필에 2천냥이라니 뒤로 벌렁 나자빠질 지경이었다. 열동영감은 이 일이 잘못되어 나중에 크게 경이나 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는 그저 입을 꾹 다물고 세 선비가 하는 양을 가만히 지켜보았다.
<clears throat> 그게 아니다. 우리가 이 무명베를 얻기 위하여 먼 길을 왔는데 제 값을 주어야 하지 않겠는가? 한 필에 3,000냥씩을 모두 9,000냥을 주어야지. 노인장, 9,000냥 받으면 값이 되겠소?
늙은 선비가 말을 하며 열동영감을 바라보는 것이었다.
9,000냥?
열동영감은 구천냥이란 말에 그만 할 말을 잃어버렸다. 구천냥이란 돈은 왕이 산다는 대궐도 지을 수 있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큰 돈이었던 것이다. 열동영감은 단돈 몇 푼어치도 되지 않을 험악한 무명베를 구천냥에 사겠다는 너무도 느닷없는 말에 꿀먹은 벙어리가 되어버렸던 것이다.
노인장, 자, 여기에 9,000냥 수표를 써줄 테니 3달 뒤 초하룻날 여기 이 자리에 와서 이 수표를 내밀고 9,000냥을 받아가시구리요.
늙은 선비가 종이에 그것을 적어주었다. 열동영감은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수표를 받아들었다. 세 선비는 열동영감에게 작별 인사를 하고는 무명베 세 필을 들고 어두워지는 장 멀리로 사라져갔다. 열동영감은 뭔지 읽을 수도 없는 글자 몇 자 적힌 종이장뿐인 그 수표를 보고는 기분이 확 상해버렸다. 몇 냥이라도 돈을 주었다면 곧 쓰러질 것만 같이 배가 잔뜩 고픈 터에 국밥집에 가서 밥도 사 먹고 탁주라도 한 잔 걸치거나 떡이라도 배불리 사 먹었으면 좋으련만 달랑 종이장이라니 은근슬쩍 부아가 치밀어 올랐던 것이다.
에이! 빌어먹을 놈의 것. 이런 종이장이 다 무슨 소용이 있어?
날은 저물어오고 갈 길은 먼데 배는 고파 죽겠고 열동영감은 집 가는 길 쪽으로 한참 동안을 가다가 그만 산길 언저리에서 홧김에 그 수표를 획 내던져버리고 말았다. 그러다가 몇 발자국 앞서 걸어가면서 생각해보니 집에 도착해서 만약 며느리가 무명베를 팔아 얼마를 받았냐고 물어오면 어떻게 대답을 할 것인가 막막해졌다. 열동영감은 다시 그 수표를 내버린 곳으로 가서 찾아보았다. 수표가 어둠 속에서 바람에 날아가다가 가시덤불에 걸려 있었다. 열동영감은 그것을 다시 품에 넣고 투덜거리며 집 가는 길을 재촉했다.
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절반쯤 가니 어둠 속에서 무슨 희끗한 것이 마주 걸어오고 있었다. 보니 며느리였다. 밤이 되어도 무명배 팔러 간 시아버지 열동영감이 오지 않자 며느리가 마중을 나왔던 것이다. 아버님, 먼 길에 고생이 많으셨네요.
그래. 어서 가자, 아가.
열동영감은 며느리와 함께 밤길을 걸었다. 열동영감이 집에 도착하니 며느리가 밥상을 내왔다. 어디서 쌀을 구했는지 밥을 한 그릇 가득 내오는 것이었다. 아버님, 많이 드세요. 며느리가 공손하게 말했다. 배가 고픈 열동영감이 밥을 맛있게 다 먹자 며느리가 밥상을 내가고 설거지를 했다. 설거지를 끝낸 며느리가 방으로 들어오더니 열동영감에게 말했다. 아버님, 오늘 무명배 세 필 팔러 갔는데 얼마나 받으셨나요?
아참, 그렇지. 하루 종일 굶고 장에 서 있는데 해가 질 무렵에 새 선비가 오더니 이 종이장 한 장 주고 가져가더라. 내가 집으로 오다가 쓸모없는 이 종이장 뭐에 쓸까 싶어 내버렸는데 집에 와서 내가 물으면 답변할 것이 없어서 도로 가서 그것을 주워가지고 왔다. 애따 받아라. 이 종이쪼가리.
열동영감이 그 수표를 며느리에게 건네주었다. 며느리가 그것을 받아들고 보니 구천냥을 3달 뒤 초하룻날 오늘 무명배를 팔았던 장소에서 받아가라는 내용이었다. 며느리는 그 수표를 품에 고이 간직했다. 그리고 3달 뒤 초하룻날 며느리는 시아버지 열동영감과 남편과 함께 무명배를 팔았던 장으로 갔다. 정오 무렵 아니나 다를까 그날 무명배를 사갔던 사람들 중 하나인 뚱뚱한 젊은 선비가 등짐지게를 진 짐꾼 3명을 데리고 나타났다. 지게꾼은 각각 3천냥씩 9천냥을 짊어지고 있었던 것이다. 며느리는 그 수표를 뚱뚱한 젊은 선비에게 주고 9천냥이라는 엄청난 돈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향했다. 열동영감과 남편은 그 많은 돈을 보고 떡 벌어진 입을 닫지 못했다. 그렇다면 과연 그 세 선비는 무슨 연유로 그 흉하고 험한 무명배 세 필을 9천냥이란 엄청난 돈을 주고 사가게 된 것일까?